스킨십 flirting을 사용하겠다는 전략인데, 그 상정분이 지금 일단은 물리적 공간이랑 휘연이랑 가까이 있다는 걸 확인하고 굉장히 과감하게 과감하게 flirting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누구 보는 사람 없다 이거죠. 상정분이 서울에 있을 때는 다른 여성분들의 견제를 많이 받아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시위의 성격으로 제주도 오자마자 울어버린 거예요. 울어버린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죠. 특히나 혜원에게 경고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나 서울에서 견제 많이 했지. 너 두고 보자. 그리고 나서 운 다음에 휘연한테 웃으며 쫄래쫄래 따라가서, 따라가서 침대 앞에서 지금 서로 마주 앉아서 휘연에게 좋다고 엄청나게 flirting을 해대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정분의 flirting을 누가 막을 수 있을지. 그리고 혜원분이 눈치채고서 바로 휘연이 가만히 냅두면, 이 상정 휘연 가만히 냅두면 출산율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에 혜원분이 새벽 다섯 시에 그냥 쪼르르 달려온 겁니다. 브라운동에 달려와가지고 얘네 지금 둘이 가만히 냅두면 큰일 나겠다. 출산율 올라가겠다. 대한민국 일 분기 출산율 이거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해서 지금 혜원분이 빠르게 지금 개입을 하는 거예요. 상정분이 혜원분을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상정분도 지금 어쨌든간 체육선수 피지컬이 워낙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휘연분이 까딱하다가 스킨십에 넘어간다. 근데 일단은 여기에 지금 스킨십의 초고수 서경분이 있기 때문에 이 브라운동 지금 여기가 뭐 난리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정분도 여기서 지금 굉장히 더욱더 과감해질 가능성이 높죠. 왜냐면 옆에 또 서경도 있겠다. 그냥 오늘 한번 과감해지자 하면은 눈 감았다 일어나면은 지금 중간에 잠깐 산부인과 갔다 와야 될 수 있어요. 다 같이 뭐 좋은 거죠. 대한민국 출산율도 올라가겠다. 그러니까 상정분이 자신의 강점을 엄청나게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혜원분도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혜원분은 사실은 지금 브라운동 일 층에 그냥 이불 펴고 거기 자, 이불 펴고 거기서 그냥 자리 잡고 싶을 거예요. 짜증이 확 날 겁니다. 제작진분들에게. 혜원분은요. 그러니까 상정분은 웃으면서 룰루랄라 나 그냥 휘연 있는 침대에 그냥 같이 맨날 있을 때마다 들어가, 들어가서 flirting해야지. 상정분은 지금 물 만난 물고기가 된 겁니다.